오늘의 주인공을 찾아간 곳은 과일 가게.
어린 학생이 하나 있는데 수박을 고르는데 억수로 까다롭게 수박을 고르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애기가 장을 보러 와요?
뭐 수박 고르는 법이 좀 따로 있나요?
때마침 손님이 들어오는데.
수빈아, 이건 안 돼?
안 돼. 너 사야 돼.
사야 돼?
이게 맨 위에 있는
엄마보다 까다로운 아들의 행동이 범상치 않다.
어, 이제 만져보네요. 야, 두드려 봐야죠.
필요한 수박의 모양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고르고 있어요. 제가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 수박으로 뭘 보여준다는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곧 알게 될 거예요.
네? 아니, 먹는 걸로 장난치면 엄마한테 혼날 텐데요. 그런데 어머, 장난이라고 하기엔 손놀림이 장난 아니다.
어, 수박을 특이하게 자르네요.
일단 지켜보기로.
먹을 게 아닌가 봐요.
한 시간 동안 수박을 붙잡고 있더니
다 했어요.
보여줘요. 뭐 한 거예요? 어?
와, 수박 위에 꽃이 활짝 피었다.
와,
어머, 이쁘다.
수박으로 꽃을 카빙한 거예요.
최연소 푸드카빙 실력자 열한 살 박수빈 군.
속에 빨간 색깔까지. 야.
이 나이엔 보통 무 하나 자르기도 쉽지 않지만 수빈이는 예외. 자르는 건 기본. 조각 칼만 있으면 무를 작품으로 변신시킨다고.
조각하기 위해 쓰는 칼이에요.
아무렴 조각 칼이라도 칼은 칼이련만 겁은커녕 눈에서 레이저 나올 기세.
눈 봐요, 눈.
다 계획이 있는 듯 일사천리로 작품을 만드는데
사실 어린이들은 이런 칼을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슬슬 감이 온다 와. 카빙 전용 눈까지 박아주니
다 됐어요.
어, 다 됐어요?
네.
뭉뚝했던 무는 온데간데 없고.
뭐예요, 잉어?
물고기가 물 위로 점프하는 모습이고요.
<laughs>
이게 그 점프할 때 올라오는 물살이에요.
아, 멋있다.
석고상 같아요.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갑자기 뭔가를 갖고 나오는데 지금까지 본 건 세 발의 피에 불과했다.
아니, 이거 다 뭐예요?
이거 다 제가 한 거예요.
예술 작품이네요.
근데 어떻게
고고한 자태를 뽐내며 당장이라도 날아갈 것 같은 학. 그리고 푸드 카빙계의 꽃, 용맹함을 그대로 담아낸 용까지.
우와, 저거 뭐예요? 용, 용.
수염과 날카로운 발톱, 비늘과 꼬리 등 용의 특징을 고무찰옥으로 만든 듯 자연스럽게 표현했다.
용을 파야 마스터 자격증을 딸 수 있어요. 왜 마스터 자격증 있잖아요.
이 자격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최고의 실력자들에게만 주는 푸드카빙계의 최상급 자격증.
배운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십일 개월, 십 개월 그 정도 됐어요.
십 개월 만에 마스터를 딴 거예요?
네.
나이도 어린데.
수빈이의 남다른 카빙 실력을 마음껏 펼치고 있다는 학원.
안녕.
아니 근데 왜 그림만 그리니?
디자인을 먼저 하나요?
그림을 그려가지고 카빙을 하려고요. 이벤트 카빙은 글씨나 그림을 대고 그리는 거예요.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 밑그림까지 직접 그린다는데 조각 칼만 손에 쥐었다 하면 좀처럼 놓을 생각을 안 하는 수빈이.
아, 섬세하다.
차가운 수박이 따뜻해질 것만 같은 열정. 대단하다 대단해.
와, 예술이에요.
이제 좀 쉬는가 했더니
왜 힘들어요?
금세 집중 모드.
힘든가 봐요.
힘들 때도 있죠.
힘들고 재미없으면 안 할 수 있잖아요.
안 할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재밌어 해요.
와, 꽃이에요. 너무 예쁘다.
금손 수빈이에게도 어려운 점은 있다는데.
선을 얇게 팔 때요. 너무 욕심부려서 너무 얇게 팔려면 선이 떼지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지나친 욕심 부리지 말라.
애어른 같아요.
삼촌, 부탁이 있는데요.
응. 응.
어, 캐릭터 뺄 동안에 질문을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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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왜요?
어머, 미안합니다.
집중이 안 돼요. 그 질문을 그렇게 자꾸만 하시면.
아이고 미안. 대신 선생님한테 물어볼게.
초등학생들은 실은 이렇게 칼을 잡을 때 이렇게 힘이 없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수박 작업이라든가 또 동물 작업 같은 거 섬세하게 하기 힘들어요. 근데 수빈이 같은 경우는 손목 힘이 엄청 좋아요.
오 년간 검도를 배운 덕에 손목 힘이 좋다는데 하지만 힘만 좋다고 누구나 쉽게 하는 건 아니다.
그 엄청 섬세해요.
섬세함까지 겸비한 데다가 뚝심까지 있으니 이벤트 카빙은 한자리에서 뚝딱 만든다고.
이야, 어머.
우와.
타노스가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겉에 꽃을 넣어봤어요.
했는지?
전문가가 보기에는 어떤가요?
음, 캐릭터의 특징을 잘 살려서 잘 표현했고요. 여기 보시면 수박의 문양, 파란색 문양을 일정하게 잘 그리고 또 일정한 간격으로 잘 뺀 것 같아요.
수빈이만의 타노스 이벤트 카빙 완성! 정말 똑같다.
삼촌 수박 좋아하죠?
네. 어?
어? 아니 수빈아 너 왜 그러니?
아까워.
어?
아, 왜요, 왜, 왜, 왜?
수박은 먹어야죠. 삼촌, 아, 참.
매력적인 성격인데요.
수박 먹기 전부터 미안하기는 또 처음.
여기.
아, 이거 진짜 먹어도 되는 수박 맞아요?
저거 반쪽에 나 쪼개기도 힘들어요.
네.
한 번에.
오, <laughs> 맛있어요?
아, 아이, 아까워라.
악당을 물리치는 수빈이만의 지혜라나 뭐라나.
수빈이 그럼 수박 말고 다른 걸로도 만들 수 있어요?
네, 대부분 만들 수 있어요.
평소 수빈이가 다루지 않았던 과일을 준비한 제작진.
이런 걸로 다 만들어요.
재료의 특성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조각해도 성공. 아이디어가 떠올랐는지 가지부터 파프리카까지 동원한 요 작품은 수빈이가 좋아하는 캐릭터.
이게 뭐예요?
이거 앵그리버드예요.
어머, 어머, 어머.
부리랑 벼슬은 파프리카로 했고요.
앵그리버드죠?
눈썹, 눈, 꼬리는 가지로 만들었어요.
아하, 색깔이 딱이네요.
칼집 몇 번 냈을 뿐인데 팔이 쇼?
가지는 또 뭘 만들까요?
아니.
팽하, 가지 펭수는 처음이지. 화려하진 않지만 세상 어디에도 없어 특별한 작품들.
어머, 어머. 이걸 금방 만들었어요.
어.
집에서도 수빈이의 카빙 사랑은 계속된다.
또 뭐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진짜지?
어.
음식에 들어가야 할 재료를 독차지하고 앉아있으니 엄마의 시선이 곱지 않을 수밖에. 그래도 막상 장식을 해놓으니 멋지다 멋져.
어, 어떡해. 너무 예뻐.
이거 했잖아.
엄마 먼저 먹고.
그럼 여기 네 거. 아, 나부터 먹고.
당근은 토끼만 먹고 당근은 카빙할 때만 쓰는 거예요.
아, 본인은 안 먹어요.
수빈이의 푸드카빙 사랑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
안 먹어, 안 먹어.
그 세상에 이런 일이에서 카빙하는 영화가 나와가지고 어, 엄마가 한번 보여줬는데 그거 보고 호기심을 갖게 돼가지고.
푸드카빙의 고수의 작품을 보고 운명처럼 이끌렸다고.
예전에 나왔었어요.
그래요.
처음엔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학원에서 거절당했지만 배운 지 한 달 만에 각종 대회에서 상을 휩쓸었다.
맞아요. 어, 손재주가 있었어요.
대단하네요.
어.
어, 처음에는 걱정 많이 했어요. 칼이 저렇게 날카로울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이제 수빈이가 시간이 가고 수빈이가 이제 조심성 있게 하니까 그 걱정도 조금 덜하게 되더라고요.
카빙하는 게 왜 좋아요?
어, 저는 뭐 환경오염 같은 게 되는 게 싫은데 어, 야채는 뭐 돼지 먹여줘가지고 한 개도 안 남게 하는데 플라스틱 그런 것들은 썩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없어지는 게 나 좋은 것 같아요.
이야, 무슨 단단한 친구가 있어요.
정성 들여 작품을 만들면 소장하고 싶은 게 당연하지만 넌 다 계획이 있었구나.
아, 너무 귀여워요, 볼.
수빈이 꿈이 뭐예요?
꿈이요? 경찰관이요.
어?
에? 특기와 꿈이 다르다?
카빙이 아니고?
카빙으로 뭐 대단한 사람 되는 거 아니었어요?
네. 꿈이 너무 많으면 머리가 복잡해가지고 카빙은 그냥 취미로 하려고 해요.
취미로 두면 어떠하리. 너만 좋으면 됐지.
이번엔 상어와 피노키오 이야기를 푸드카빙으로 표현할 거라고.
쥐 만든 만들면서.
상어의 입을 표현하려고 지금 안에를 파고 있어요.
껍질의 흰 부분은 상어 이빨이 되고 남은 수박 조각으로는 지느러미를 표현.
상어, 우와,
우와,
우와.
상어다.
진짜
그럴싸한 상어가 짜잔.
자, 아이만의 시선으로 또 만드니까.
이야.
예, 맞아요.
예.
이번에는 각기 다른 재료를 활용해서 피노키오를 만들 차례. 포인트 코도 확실히 살려주고
아니, 피노키오 코가 왜 이렇게 길어요?
바다에서까지 거짓말 빽빽 쳐가지고 그래요.
어른들의 작품 세계와 많이 달라요.
보라색 무로 만든 모자띠까지 디테일하게 꾸며주고 나면
음, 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오.
피노키오 닮았어요?
예, 닮았어요.
네, 닮은 것 같아요. <laughs>
제페토 할아버지 긴장하셔야겠는데요.
꿈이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귀엽다.
아니요.
와, 행복해 보이는데요?
이십, 삼십 분 뒤면 피노키오가 상어 뱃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laughs>
이건 또 무슨 소리?
이건 비밀이니까 나가, 나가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네, 본인만의 그 창작의 세계가 있네요.
잠시 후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뭐 없어진 거 없어요?
어? 어디 갔어요, 피노키오?
없어졌어, 정말.
피노키오가 없는데요?
여기 있던 피노키오 어디 갔어요?
맞춰보세요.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없는데요?
어딨냐면요. 기다려보세요.
저기로 들어갈 수는 없는데.
목구멍으로?
도대체 뭘 보여주려는 건지.
아, 그 저기는 못 들어가잖아.
어머, 어머, 어머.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구멍을 왜 뚫어요?
어?
여기 구멍 한번 보세요.
구멍이요?
목구멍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
와, 있다!
와, 들켰다.
어떻게 넣었어요?
어떻게 들어갔지? 아, 저 크기로?
피노키오는 어떻게 상어 입속으로 들어갔을까? 바로 그때
여기
어?
이 구멍을
와,
밑에를 또 이렇게
내가지고
네.
팠어.
신의 한 수.
피노키오를 집어넣었어요.
정말 아이디어다.
와, 아이디어다.
예.
어떻게 이런 기발한 생각을 한 거예요?
어릴 때 피노키오가 어, 골- 상어 뱃속에 갇힌 장면을 인상 깊게 봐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어요.
잠시 수빈이 추억 속으로 풍덩.
창의력이 대단하네요.
피노키오를 한 입에 삼켜버린 상어의 뱃속은 아주 캄캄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어, 어떻게 나가지? 피노키오는 상어의 뱃속에서 불을 지폈고 아, 아우 가려, 아치! 탈출에 성공.
이야기가 있네요. <laughs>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수빈이의 작품은 인기 만점.
제가 저기서 케이크라도 열심히 만들고 있었는데 수박이 막 상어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달려왔어요. 아이디어부터 대단하고요. 손재주도 엄청 대단한 것 같아요.
칭찬은 수빈이를 카빙하게 한다?
제가 처음으로 이야기 있는 대작을 만들어 보려고요.
비싸서 평소에 잘 안 쓰던 망고 수박까지 큰 맘 먹고 준비해 작정하고 조각하기 시작하는데 볼 때마다 놀라운 초등학교 사 학년 수빈이의 칼 다루는 솜씨.
어떤 스토리일지 작품도 궁금하지만 스토리도 굉장히 궁금해져요.
낯익은 포돌이 얼굴이 드러나고 그렇게 정성에 또 정성을 들인 후
아, 다 했다!
밤 됐어요, 밤.
알쏭달쏭한 조합의 작품들.
와, 근데 이거 지금 무슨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어느 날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하는데
토끼 이겨라!
거북이 이겨라.
어린이 보호구역 앞에서 토끼가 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과속을 한 거예요.
아, 경찰에 걸렸어요.
법을 어긴 토끼를 포돌이가 잡아 실랑이를 하는 사이에 거북이가 경주에서 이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꿈이 경찰이니까요.
과속은 안 돼요.
수빈이 이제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카빙하는 경찰관이 돼서 카빙처럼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고 싶어요.
수빈이의 멋진 꿈을 저희도 응원할게요.